가볼게요. 어, 이, 삼월인데, 그쵸? 음, 고삼보다는 쉽지만 그래도 좀 조심할 것들이 많이 보이니까 풀어보시기 바라고, 어법상 문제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법 문제는 제가 지난번에 강의했던 어법의 체크포인트, 어법 체크포인트하고, 저 그거 보시면 돼요. 체크포인트하고 플러스 형용사, 부사, 비교, 주의사항, 이것만 딱 체크하시면, 그렇죠? 형부비라고 해서 형용사, 부사, 비교, 주의사항, 시험에 나올 것들이 이제 둘 중에 하나거든요. 어법의 체크포인트 나올 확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용사, 부사 비교해서 주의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조심할 필요가 있거든요. 이 두 개만 결합하면 틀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가볼게요. 네. 일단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죠? 물론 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딱 봤을 때 알아야 돼요. 아, because가 나왔구나. 그러면 아, because하고 because of의 차이점을 물어보는구나. 딱 이 번도 that이 나오면 어떻습니까? 이 that이 가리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관계대명사일까? 접속사일까? 딱 보면 알지 않습니까? 삼 번 보시면 어, do move 나왔단 말이에요. do. do가 왜 나왔을까? 그렇죠? 동사 앞에 do를 쓰는 케이스는 강조의 케이스인데 do가 왜 나왔을까? 그렇죠? 수의 일치나 시제 일치 관련된 게 나왔겠구나. 이런 느낌은 딱 간단 말이에요. 보이는 게 있단 말이에요. 알죠? 이렇게 딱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 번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네 번째도 have shrunk 나왔으니까 appear to have 피피는 to 동사원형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오 번 is가 가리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그렇죠? 체크하는 것들 일단 확인하시면서 봅니다. 그렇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렵진 않았고요. There's one thing, 한 가지가 있다면, 코알라가 good at, 잘하는 게 한 가지 있다면 나머지 신경 쓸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밑줄 친 부분만 체크하면 되니까. 그렇죠? 코알라가 잘하는 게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잠을 자는 겁니다. 코알라는, 그렇죠? 눈을 뜬 듯 안 뜬 듯 항상 자고 있죠. 안경을 쓴 듯 안 쓴 듯. 수업하겠습니다. 오랫동안 <laughs> for long time 수많은 과학자들은 suspect that절 이하를 의심했습니다. 원래 suspect를 쓰면은 뭡니까? 여러분들 조심할 점은 suspect하고 doubt의 차이점이에요. 의심하다 할 때는 우리가 뭘 떠올립니까? doubt를 떠올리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의심이라는 것은 회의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만점 맞을 수 있을까 의심하는 것은 못 맞을 것 같은 때, 때문에 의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doubt를 쓰는 거예요. 아니라고 의심할 doubt를 쓰는 거고 suspect는 어떻습니까? 맞다라고 의심하는 겁니다. 우리가 용의자를 뭘 씁니까? suspect라는 말 쓰잖아요. 그렇죠? 범죄에서 동의해 주세요. 용의자는 suspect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용의자란 말은 무슨 말이야? 그 사람이 그 범위를 범죄 행위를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suspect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둘 다 의심인데 했다는 의심이니까 이건 뭘로 바꿀 수 있습니까? 아, 그 사람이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think로 보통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보통 의심했다, 생각했다는 겁니다. 코알라가 so lethargic, 너무나 뭐하다는, lethargic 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너무나 무기력하다, lethargic. 나왔겠지. 이 정도 단어 나올 텐데 lethargic 무기력함. 그렇죠? 무기력한 lethargic 보이시죠? 오케이.
너무 무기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compounds in eucalyptus라는 어떤 나뭇잎 속에 들어있는 어떻습니까? 그죠? 그 안에 있는 어떤 내용물이, 그죠? 이 혼합물이 어떻습니까? 뭐하니까 kept the cute little animals in a drug out state란 말이야. 이것 때문에 당연히 because가 뭐기 때문에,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옵니까? 주어 동사가 나와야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접속사 뒤에 뭐가 나오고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오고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고 배웠습니까? 예, 명사나 아이엔지가 나온다고 배웠죠. 이때 아이엔지는 뭘 가리킵니까? 동명사 아이엔지요. 자, 물론 시험에 나올 때 이렇게 시험 나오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물론 접속사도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아이엔지가 나올 수 있죠. 근데 그 아이엔지는 무슨 아이엔지입니까? 현재 분사의 아이엔지였습니까? 그렇죠? 현재 분사의 아이엔지가 나오고 우리가 전치사 뒤 아이엔지는 무슨 뭡니까? 동명사 아이엔지. 이렇게 아마 구분하는 시험지에 나와주면 참 재밌는 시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because가 나왔기 때문에 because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주어 동사 확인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the compounds in eucalyptus leaves, 이 나뭇잎 속에 들어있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 혼합물이 뭐 했단 말이겠죠? 그 cute little animals, 그 작은 어떻습니까? 동물, 귀여운 작은 동물을 어떤 상태로 유지시킵니까? In a drug out state, 몽롱한 상태로. 밑에 나왔죠. 그런 의심을 갖고 있었 생각을 했다는 거죠. 몽롱한 취한 뜻이 drug out이니까 그런 상태로 만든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나 나왔죠. 첫 번째 but이 나오면 우리 기억나? 티이티에서 배웠던 거. 자, 여기서 but이 나왔습니다. 뭐 한다? 반박한다. 우리 기억나죠? 어떤 기억이 나냐면 티이티에서 배웠던 거 뭐입니까? 그죠? 어, 앞부분에 but이 나오면 반박이 되고 뒷부분에 but이 나오면 뭐가 나온다? 단순 대조가 된다. 이것들이 지금 이번 시험에서 몇 번 등장합니다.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죠? 되게 재밌습니다. 재밌게 한번 풀어보시고 나오셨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더욱더 최근 연구는 하지만 더욱더 최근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줍니까? 이 나뭇잎들이 simply so low란 말이야. So 원인 that 결과네요. so가 나왔고 뒤에 that이 나왔으니까 이 that은 뭡니까? 접속사의 that이죠? that이 시험에 나오면 항상 조심할 것이 뭡니까? 접속사인지 보란 말이야. 접속사로 쓰이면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that이 접속사로 쓰이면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왜? 접속사니까. 접속사는 뭐 하는 것입니까? 연결만 시키는 것이니까 and나 but이나 or처럼 연결시키니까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옵니까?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이 등장합니다. that이 뭐로 쓰였을 때 문제가 됩니까? 아시다시피 that이 관계사로 쓰였을 때 문제가 되죠. that이 관계사로 쓰이면 그때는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왜? 관계대명사니까. 그리고 불완전한 문이 나오고 어떻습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앞에는 뭘 씁니까? 이 불완전한 문장을 완전케 만들어주는 어떻습니까? 선행사인 명사가 앞에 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것이 뭐의 차이점이야? what의 차이점. what도 관계대명사일 때는 어떻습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중요한 건 what은 앞에 명사가 없다는 거고요. 이제 보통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떻습니까? 이처럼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that과 what의 차이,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보통 시험에 보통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지금 so가 나왔으니까 당연한 겁니다. So that 문장이죠. 우리 배웠던 거 so that 문장. 너무나 낮기 때문에 in nutrients, 영양분이 그 안에 있는 나뭇잎 속에 들어있는 어떻습니까? 영양분. 나뭇잎 너무나 심플해서 어때요? Simply. Simply 너무 낮단 말이죠. 그렇죠? 단순히 너무 낮다. 영양분이 너무 낮아서 코알라는 어떻습니까? 거의 에너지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어떤 오해를 했었냐면 그러나 나왔으니까 반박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떤 오해가 있었냐면 거기 있는 성분이 이 아이를 몽롱하게 한다. 마취 성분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아니고 이 나뭇잎에 들어있는 어떻습니까? 뭐 영양분이 너무 낮아서 그걸 먹어도 먹어도 우리 뻥튀기처럼 한 가마를 먹어도 배부르지 않지 않습니까? 예, 한 가마 먹으면 배부르죠. 어쨌든 <laughs> 이렇게 뭐 한단 말입니까? 그렇죠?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어떻습니까? 영양분이 너무 낮아서 어때? 때 결과 다 왔죠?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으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좀 완전한 문장 that 이상 없거든요. 그렇죠? 관계사가 아니니까. 그렇죠? So 원인 that 결과니까. 너무 어떻습니까? 영양분이 낮기 때문에 나뭇잎은 영양소가 너무 낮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렇죠? So low란 말인 nutrients. 그래서 코알라는 거의 에너지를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tend to move란 말이야. 움직이죠. As little as possible. 가능한 어떻습니까? 거의 안 움직인다. Little 쓰면 항상 마이너스니까 거의 움직이질 않습니다. 얘네들이. 그리고 when they do move. 움직일 때도 강조하는 거죠. 우리가 동사를 강조할 때 어떻게 동사 앞에 뭘 씁니까? do를 쓰죠. 대신 앞에 주어가 복수니까 do, does가 아니고 do를 쓰는 거고요. 그리고 시제는 뭘 씁니까? 다 지금 현재니까 뭘 씁니까? 그죠? 시제는 뭘 씁니까? 과거 did가 아니라 do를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do가 강조로 나올 때 주의사항은 do를 쓸 것이냐, does를 삼인칭이면 does를 써야 되고 과거이면 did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첫째, they가 나왔으니까 뭡니까? 삼인칭이 아니니까 does를 쓰면 안 되고요. 앞에 시제가 다 뭐니까 현재니까 어떻게 과거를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뭘 씁니까? do가 맞죠. 그들이 정말 움직일 때 동사를 강조할 때 뭘 씁니까? I do를 쓴단 말이에요. Do. 나는 공부했어요. 엄마한테 어떻습니까? 그렇죠? I do study. 나 공부하고 있다니까요. 어제 공부했다니까 I did study 썼습니까? 이렇게 알죠? 강조할 때 뭘 씁니까? 동사 강조는 do를 쓰는 거거든요. 아시죠? 오케이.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러므로 그들은 최대한 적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진짜 움직일 때도 보이는 거죠. As those messy 마치 뭐처럼 보이는 거죠. 그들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슬로우 모션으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 상태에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움직일 때도 코알라가 움직이면 뭐합니까? 그렇죠? 아주 slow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됐나요? 코알라 본 적 있어요? 코알라 봤어요? 안 봤어요? 그렇죠? 예. 호주 가면 코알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거 이렇게 사진 찍기 하고 똑같아요. 사진 찍기 하고 돈 받고. 그렇죠? 예. 이제 코알라가 굉장히 그렇죠? 예. 거의 잘 눈, 눈을 안 뜹니다. 이렇게 그죠? 예, 돈 냈는데. 어쨌든 <laughs> 그 다음 갑시다. 오케이.
그들은 어떻습니까? 휴식을 취합니다. sixteen to eighteen hours, 하루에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휴식을 취해요. 살아있다고 보기 힘들죠. <laughs> 움직이는 시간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몇 시간이야? 그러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움직이고 대부분의 시간 휴식을 취합니다. 휴식을 취하는 건지 잠을 자는 건지 특히 잠입니다. 그리고 보내죠. 대부분이 어떻습니까? 시간을 보냅니다. Most of it. 어떤 상태로 보냅니까? Unconscious. 의식이 없는 상태로 보냅니다. 그렇죠? 사실상 코알라는 spend little time. 항상 알죠? 영어, 영어에서 little 나오면 무슨 표시? 마이너스 표시. little과 less 나오면 무조건 마이너스 표시 않습니까? 그렇죠? A little은 조금이라는 뜻이고 little은 거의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다. 생각하면서. 코알라는 거의 뭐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하고 비슷하죠? 별로 생각하지 않고 시간을 보냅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아, 웃자고 한 말인데 이렇게 분위기 진지해지고. 자, 시간을 대부분 어떻습니까? 생각을 안 하면서 보낸다면 생각 거의 안 해, 코알라는. 그래서 어떻습니까? 땅 컴마는 그리고지 않습니까? 영어에서 항상 땅 컴마 조심하라고 그랬죠? 땅, 땅은 뭐야? 동격 즉의 뜻이고. 땅 컴마는 어떻습니까? 그리고나 그래서의 뜻이 않습니까? 그렇죠? 맞죠? 달라요. 땅, 땅은 동격의 뜻으로서 즉이 되고 땅 컴마는 그리고 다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땅 컴마니까. 그래서 그들의 brain은 실질적으로 어때 보입니까? 줄어든 것 같아요. shrink의 과거 피피. Shrink, shrank, shrunk, shrunk. 그렇죠? 뭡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뭡니까? 그렇죠? Shrink, shrank, shrunk니까 피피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인 것 같습니까? 그렇죠? 줄어든 것 같아요. 지난 몇 세기 동안 어떻습니까? 그렇죠? 거의 brain이 줄어들란 말이죠. 그런 것처럼 보인다. 우리 배웠었죠? 구문에서 배웠던 거 appear 나오면 어떻습니까? Appear 다음에 그냥 나오면 나타나다. Appear 다음에 to를 쓰면 뭐처럼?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 기억나죠? Happen이나 chance가 나오면 happen은 발생하다. Happen to를 쓰면 뭐하다? 우연히 뭐뭐하다. 기억나죠? Seek는 찾다 구하다. Seek to를 쓰면 어떻습니까? 뭐뭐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기억납니까? 그렇죠? 했었죠? To를 쓸 때 안 쓸 차이점 구문에서 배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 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뭐였습니까? 그죠? 우리가 배웠듯이 구문 공부했잖아요. 두 번째 티이티 공부하죠. 마지막 선택 개념, 구티선. 이 세 가지 어떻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이것만 정리하시면, 자, 다 보시면 알겠지만 구문은 딱 여섯 장만 정리하시면 어떻습니까? 그죠? 예, 전혀 모르는 거 없습니다. 그죠? 해석 안 되는 구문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해석이 안 됐으면 정리해보세요. 왜 안 됐는지. 그렇죠? 그럴 리가 없단 말이야. 우리가 어, 간단하게 두 시간에 정리했지만 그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나중에 정리하신 거 보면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그죠? 오케이. 잘 보시고요. 그것만 제가 체크할게요, 오늘. 자, 그래서 뭐 합니까? 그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어때 보인다 뜻입니다. 그죠? Appear to니까. 근데 to 동사 쓰면 무슨 뜻입니까? 지금 뭐뭐해 보인다 뜻이 appear to고요. To have 피피는 어떻습니까? 과거에 뭐 했었던 것처럼 보인다. 기억나시죠, 우리? 자, 이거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어디서 공부했습니까? 수동태에서 공부했습니다. 수동태에서. It일 땐 뭘 쓰고? That을 쓰고 That절 이하의 주어가 앞으로 나오면 뭘 쓴다고 배웠습니까? to를 쓴다고 배웠죠. 자, 제일 첫 번째 유형이 뭐였습니까? 아시다시피 첫 번째 유형은 그렇죠? is said와 같은 무슨 동사? 상황동사에서 상황동사에서 is said나 is thought와 같은 상황동사에서 뭘 씁니까? 그렇죠? it일 땐 that을 쓰고 that절 내의 주어 나오면 to를 쓴다. 두 번째 뭐였습니까? 무슨 동사에서? Seem, appear, look, look, seem, appear. 이 동사에서 상황동사는 수동태이고요. 얘는 상황동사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뭡니까? 그렇죠? 수동태를 안 쓰는데 능동을 쓰는데 이것이 A형이라고 배웠었고 이것을 B형이라고 배웠습니다. 이게 나왔을 때 주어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that을 쓰고 it이 나오면 that을 쓰고 주어가 나오면 to를 쓴다고 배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 두 개의 시제가 같았을 때 to 동사원형이고 달라지면 뭘 쓴다? to have 피피를 쓴다. 기억납니까? 중요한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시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시제 차가 중요하다. 기억나시죠? 네, 그때 배웠단 말이에요. 시제 차가 중요하다. 그래서 시제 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당연히 뭐인 것처럼 보입니까? 얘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난 몇 년 동안이니까 과거죠. 같은 게 아니라 말. 보이는 건 지금이지만 줄어든 것은 과거니까 뭘 썼습니까? to have 피피를 쓴단 말이에요. 같은 시제면 to 동사형 쓰겠지만 한 시제 앞선 거니까 to have 피피를 쓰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줄어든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이상 없습니다. 코알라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유일한 알려진 동물입니다. 어떤 동물입니까? Brain이 어떻습니까? 채운다. 그의 두개골을 다 채운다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Only. Its brain only fills half of its skull. 두개골 절반만 채운단 말이에요. 우리가 해골이 있는데 우리 여러분의 해골 속에는 어떻습니까? 뭐합니까? 어, 다 차있죠, 뇌가. 그렇죠? 이게 해보면 알지 않습니까? 두드려보면 텅텅 소리 안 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laughs> 코알라는 어떻습니까? 그죠? 반은 비어있단 말이에요. 반만 차있고 하도 머리를 안 써서 두개골이 뭡니까? 점점점 줄어든 겁니다. 여러분도 반만 차 있을 수 있어요. 잘 한번 해보세요. 두드려 보시면 텅텅 소리 나면 어때? 다 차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laughs> 자, 오케이. 이렇게 절반만 채워져 있다고 어떻습니까? 알려져 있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Only known animal이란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알지 않습니까? 앞에 주어동사 보이시죠? 그리고 또 주어동사 나옵니다. 이렇게 나왔을 때 중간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접속사나 관계사나 의문사 셋 중 하나가 있어야죠. 틀린 거죠, 무조건. 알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것이 없이도 쓸 수 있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목적격 관계사일 때만 쓸 수 없는 거고 어떻습니까? 나머지는 목적격만 생략할 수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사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생략할 수가 없죠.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으니까 목적격 아닙니다. 생략 못합니다. 관계사 생략 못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뭘 쓰는 겁니까? 이는? 자, 말씀 앞에 나온 명사를 설명할 때는 뭘 쓴다? 관계대명사의 주격 목적어를 쓰는 거고 이 명사의 어떻습니까? Brain. 이 동물의 brain. 이 동물이 아니라 이 동물의 어떤 brain을 설명할 때는 뭘 씁니까? 소유격을 써야죠. 그래서 whose brain. 이 어때? 동물의 brain이 어떻습니까? 절반만 채우는 어떻습니까? 그런 animal인 것입니다. 됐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됐죠? 확인하시고요. 항상 우리 배웠었다시피 그것만 알아도 풀 수는 있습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그죠? 항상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나올 때 어떻습니까? 그죠? 예, 생략할 수 있는 케이스. 그런 관계사의 목적격인 케이스만 생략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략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반드시 접속사를 쓰든지 관계사를 쓰든지 의문사를 써야 됩니다. 이 자리에 뭘 쓰거나 and를 쓰거나 접속사를 쓰거나 관계사를 쓰거나 의문사를 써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랬을 때만이 뭐 할 수 있습니까? 어때? 주어 동사의 문장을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틀린 건 확실합니다. 그럼 뭘로 고칠 것인가? 이것은 또 하나의 문제인 거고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끊고요. 네.